지금 육팔일은 등비수열이래. 느껴야 돼. 딱 이걸 보면서 아, 얘네가 곱해져서 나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, 에스엔인데 이거래요. 그러면서 얘를 구하래요. 사 항까지의 합, 이 항까지의 합 나눈 게 구래요. 네 번째 항까지 합해서 나누기 두 번째 항까지 합을 한 게 깔끔하게 구 나왔을 때 궁금하다. 네 번째 항 나누기 두 번째 항은 뭐냐? 이게 문제거든요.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의미하는 거는 공비가 얼마인지 몰라. 근데 공비를 앞으로 쓸 거냐 뒤로 쓸 거냐를 선택해. 난 뒤로 쓸 거야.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. 일마 r분의, 얘도 일마 r분의 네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요. 전부 다 일마 r은 없어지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, 위에 거는 네 번째 항까지 합이에요. 그러니까 네 개. 얘는 두 개. 네?
밖에 쓰는
뭐가 틀렸나요?
밖에 쓰는 거 아니잖아요.
밖에 쓰면 되냐, 되지 않냐고요?
알 위에 쓰는 거 아니에요?
R을 앞에다 써도 된다고요?
바로 안에.
아, 아 미쳤나봐 나 진짜. 어, 나 빨리 끝낼 생각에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는 지금 무슨 소리 하나 했어요. 죄송합니다. 사람 집중을 해야 돼. <laughs> 무슨 말인지 몰랐어. 이거고요. 거기다가 에이에이를 곱해줍니다. 그게 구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죽어라를 할 수 있는 거죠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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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는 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약분을 할 건데요. 여기 나와요. 일 더하기 r의 제곱이 남습니다. 얘는 일 더하기 r의 제곱. 그러면서 얘를 다 사라지니까 일분의 괄호니까 그냥 괄호가 되는 거죠. 일 더하기 r의 제곱이 구래. 그럼 r제곱은 아예 끝났네. 이게 r제곱이잖아. 이게 r제곱이죠. 얘 왜냐면 위에는 얘네들은 이제 두 칸 차이 나니까 r을 두 번 곱한 거잖아. 그러니까 r제곱이 되기도 하고, 에이알 삼승 나누기 에이알이니까 r제곱이기도 하고, 그게 답이니까 팔이다.